이 한망구들이 그렇게 막 저한테 쌍욕 댓글도 <laughs> 달고 정말 재미있게 만들어졌었는데, 아, 오늘 미꾸라지들에게 소금을 촥 뿌려가지고 아주 지랄 발작을 하는 <laughs> 그런 소식이 있었습니다. 아, 너무너무 재밌죠? 드디어 여상원 윤리위원장을 교체한다는 소식이 있었습니다. 아, 박수! <laughs> 썰이 찔러! 이 채널A에서 오늘 단독 기사가 나왔어요. 국민의힘이 여상원 윤리위원장을 교체하고 다음 달 십이월 새 윤리위원장을 임명하기로 가닥을 잡았습니다. 새 윤리위원장은 내년 지방선거를 앞두고 연말까지 원외 친한계를 정리하는 수순이 될 것이라는 전망이 나옵니다. 여상원 위원장은 최근 당 지도부에 이번 달 말까지만 직을 맡겠다는 의사를 간접적으로 전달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. 양심은 좀 있나 보죠? 더 빨리 했어야지 한 달을 더 버틴긴 거죠? 시월 달까지 했어야 되는 거 아닌가요? 장동혁 대표가 됐을 때 본인이 스스로 물러나는 게 당연한 그런 이치였는데 참 뻔뻔하게도 남아있다가 김종혁에게 면죄부까지 주고 지금 이 십일월까지 버팅기겠다. 그래서 이에 따라 당 지도부는 십이월에 곧바로 곧바로 새 윤리위원장을 임명한다는 방침이라고 합니다. 당 관계자는 윤리위원을 꾸리는 작업 중이다. 윤리위원까지, 윤리위원까지 꾸리는 중이다 라고. 여상원 위원장 사퇴 그리고 교체는 친한계 핵심으로 꼽히는 김종혁 전 최고위원에 대해 윤리위가 지난 삼 일 징계 대신 주의 조치라면서 장동혁 대표 의중과 괴리가 큰 결정을 내린 게 원인이라는 해석이 나오고 있습니다. 김종혁 전 최고위원은 방송과 에스엔에스 등에서 당 대선 후보를 비방하고 계파 갈등을 조장했다는 이유로 징계 심의를 받았습니다. 심지어 이 나경원 의원에 대한 성희롱성 발언까지 했어요. 그리고 여러분들 계엄 이전부터 지난 총선 때부터 그 전부터 어떻게 했습니까? 맨날 대통령실 공격하고 김건희 여사 공격하고 김경률이 마리 앙뚜아네트 이런 거 다 같이 시부리지 않았습니까? 몇 년 우리가 그걸 보면서 고통스러웠냐고요. 아. 장동혁 대표 임명한 이호선 당무감사위원장은 지난 십사 일 해당 행위자에 대한 조사 요청에 따라 조사에 들어간다 라고 밝혔습니다. 당계 게시판은 반드시 짚고 넘어가야 할 사항이고 범죄예요, 범죄. 여론 조작을 한 범죄 행위이기 때문에 반드시 당 징계도 필요하고 네, 법적인 징계도 필요한 사항입니다.